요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오늘 우리들의 실제는 내일을 위한 중요한 출발점이 됩니다. 실제적인 능력과 지식, 환경이 스스로가 얻고 싶은 여러 가지 결과들의 원인과 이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때때로 이러한 실제는 내일에 대한 걸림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구원이 실제 나의 형편과 능력, 지식의 유무에 따라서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주어진 특권인 것처럼 오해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확정적인 사람들의 인식을 예수님은 그분의 삶과 말씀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비록 사람들의 형편이 인간적인 비교를 통해서 보다 부족하고 준비가 덜 된 듯하여도 그 연약한 인생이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하고 그분의 펼쳐지시는 손을 잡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거절하지 않는 은혜가 누구에게든지 주어진다는 복음을 확실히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러한 절망적인 실제 속에서 주눅들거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자신을 위하여 위대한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형편과 실제 속에서도 이러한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이 주어진 열악한 현실에 눌리지 않게 하시고 약속과 소망 가운데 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